이제 우리 학생들이 가서 딱 알아야 되는 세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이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지루할 수도 있지만 이만큼 뇌에 새겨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성적 관리. 이게 사립교환도 마찬가지고 공립교환도 마찬가지고 성적 관리 굉장히 중요합니다. 성적이 떨어지면 재단에서는 저희한테 연락이 와요. 누구 학생이 12만으로 무슨 무슨 과목에 떨어졌다. 요거는 학생 부모님하고 좀 의논을 해달라. 아이가 공부를 해야 된다. 그 경고가 누적이 되면 재단에서는 비용이 들더라도 좀 유료 과외를 하라고 저희한테 요청이 옵니다. 물론 공립으로 가는 친구들의 경우는 그 비용이 뭐 많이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그렇게라도 수업을 시켜요. 근데 그런데도 만약에 안 되면 그때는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던 귀국 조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성적이 낮으면. 그리고 호스트 규칙. 이거는 아까 처음에도 저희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교환학생의 경우 특히 공립은 호스트에 대한 선택권이 없다는 게 조금 단점이에요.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단점이기는 해요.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뭐 이번 가을학기뿐만 아니라 뭐 요번 봄학기, 작년 가을학기, 작년 봄학기 갔다 온 친구들 뭐 수도 없이 봤잖아요. 근데 이게 좋은 호스트라는 거는 사실 저는 없다고 봐요. 왜냐면 우리가 그 사람들을 좋고 나쁘고를 평가하기에 앞서서 과연 우리 학생들이 가서 그